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수술 전후 가래 배출을 돕는 기침 방법 교육 영상입니다. 기침은 폐 속 분비물을 제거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지만 수술 직후에는 올바른 자세와 준비가 필요합니다. 자, 지금부터 함께 배워볼까요? 편안히 앉아 어깨 힘을 뺍니다. 양손이나 작은 베개로 배를 지지하세요. 코로 깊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이때 배와 가슴이 동시에 편안하게 팽창하는 느낌이 들도록 합니다. 가볍게 내쉬며 이 과정을 이 회 반복합니다. 다시 숨을 깊게 들이마신 뒤 잠시 멈추고 복부와 가슴에 힘을 주어 강하게 기침합니다. 다음은 흔히 발생하는 잘못된 기침 방법입니다. 첫 번째, 목에서만 얕게 기침하는 경우입니다. 캑캑하는 얕은 기침보다는 복부와 가슴 깊은 곳에서 나오는 강하고 짧은 기침을 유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쉬지 않고 연속으로 기침하는 경우입니다. 무리하게 반복하지 말고 기침 이, 삼 회 후에는 반드시 잠시 쉬어주세요.